방금도 이제 방송 시작하니까 손님이 왔다 갔네요. 예. 489회 억설타임스쇼 11월 21일 예. 이널리 2022년 국제경제전망 겨울이 온다. Winter is come. 바이든형 유가 안정책, 달러 금리, 암호화폐 주식, 토리 아빠, 워싱턴 톡, 김세의, UFO, 슈퍼미소녀 이런 제목입니다. 토리 아빠, 바이든형 유가 단속, 베이징 보이콧, 워싱턴 톡, 예, 포드, UFO, 성렬형 월간조선 인터뷰, 슈퍼미소녀, 가세연, 김세의, 만달로리안, 카드캡터 체리 이런 제목입니다. 항상 감사합니다. 늘 열정이 느껴져서 덕분에 저도 나태해지지 않고 살게 되네요. 고맙습니다. 제 봉쇄 조치에 유럽 곳곳서 시효, 화염병도 던져. 친러시아 매체 RUPTY, 그래서 매번 유럽의 시위를 보도하고 있죠. 이에 대한 인드라 입장은 어떠한가? 이게 지금 원인을 밝힐 수가 없지만, 알려지지 않았지만은 두 달마다 이렇게, 이 사회주의 페럼이 급상승했다가 또 떨어지고, 급상승했다 떨어지고, 완전히 그 화이자가 딱 좋을 프로그램대로 가고 있습니다. <laughs> 말하자면 음모론자들의 입장에서 보면, 호랑님, 저는 수시적폐예요. <laughs> 은혜리님, 자기 먹을 복은 다 가지고 갑니다. 그런가요? 세린이 공부가 인생의 전부는 아니더라고요. 인생은 공부. 그렇긴 하지만 저는 그런 생각을 해요. 아이들한테 공부하라고 잘 얘기 안 한 스타일인데, 인드라는 방임주의인데, 근데 그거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자기가 있는 순간에서 최선을 다하는 거. 결과는 중요하지 않아요. 과정을 되게 인드라는 중시하는 편입니다. 자기가 있는 자리에서 그 순간에 열심히 하는 것이 필요한데, <laughs> 게임에 자기 지금 인생에서 제일 중요한 건 게임인가 보죠. <laughs> 나 정말. 근데 우리 인드라 나타샤 부부는 게임 면에서 뭐라고 할 말이 없어, 아이들한테. 어? 인드라는 게임 때문에 유기정학 당한 인간 아니야. 나타샤는 또 바람의 나라 원조, <laughs> 나, 에? 디아블로 커플이고, 나타샤하고 인드라는 또. 그래가지고 게임에 미친 인간들이 아빠 엄마다 보니까 할 말이 없어요, 게임에 대해서. <laughs> 하지 말란 얘기는 절대 못해요. 예. 리얼 배발이잖아. 예, 모순이잖아. 예.
처음 뵙는 분인데, 아이디는 좀 낯이 있고, 닥서클님 어서오세요. 인드라님 빌 게이츠가 곧 천연두라든지 사실인가요? 모르겠는데 처음 듣는 소식인데 웬 또 안 걸리는 천연두가 걸렸어. <laughs> 네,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면 2개월 주기예요. 그래서 다음 달이면은 다시 또 가라앉습니다. 또 이게 또 타이밍 좋게 크리스마스 때다 이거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간다. 쭉. 정말 원인이 밝혀지기 전까지는 두 달에 한 번씩 이렇게 문제가 커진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clears throat> 진돌님 어서 오세요. 이것에 대해서 <clears throat> 뭐 주식을 당장 생각하는 사람은 제약주들이 주가 폭락했다가, 그리고 다시 약간 오르고 또 주가 폭락했다가 다시 오르고 이런 그림을 생각할 수도 있겠지요. 어쨌든 간에 두 달마다 한 번씩 주기적으로 발작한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아, 이 맥주기계, 아이씨, 왜 또 맥주기계야? 아니 또 어? 아니 맥주기계를 껐더니 그 비디오 장치가 꺼지네. 뭐야? 아, 저는 백신 안 맞았어요. 당뇨병 환자이기 때문에. 우리 가족들은 다 맞았습니다. 예, 다양하게. 우리 가족들은 다양하잖아. 혈액형도 다 다르고, 뭐 화이자, 모더나, 얀센 다 이렇게 다 개별적으로 다 다르게 맞았어요. 예.
저는 또 안 받고 안 맞고. 예. 저는 뭐 앞으로도 맞을 생각이, 그러니까 뭐 백신 음모론을 믿기 때문에 안 맞는 게 아니라 그냥 당뇨병 환자이기 때문에 안 맞는 거예요. 예. 백신 부작용이 있을 수 있겠죠. 근데 저는 백신 음모론에 대해서 크게 신뢰하지를 않는 편이에요. 에포크 타임즈에서 뭐 이렇게 매번 그 강조하고 자연면역 이렇게 얘기하는데 약간의 저는 의학 음모론에 대해서는 상당히 비판적이기 때문에 잭 선생이나 장항준 그런 이제 미국 의사, 한국 의사 분들 말씀은 신뢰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백신 음모론에 대해서 저는 예, 백신을 안 맞을 자유가 있다, 뭐 이런 것들은 존중하는데 저는 백신 음모론에 대해서는 비판적이에요. 별로 신뢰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예. 아무튼 이런 게 있다. 그 다음에 내셔널 지오그래픽, 없거나 혹은 많거나 산수의 지구에 미치는 영향. 여러분들 늘 생각하는 게, 인드라 강조하는 게 뭐죠? 예, 내셔널 지오그래픽, 프리메이슨, 수학, 과학, 이런 관점이 프리메이슨이다. 발전이다, 진보다, 유일한 진보다, 과학기술, 예, 이런 실험정신, 이러한 것과 반대되는 게 타락한 일루미나티, 맹꽁이, 예, 타락한 프리메이슨, 이런 애들이 강조하는 게 수비학, 마법학, 음모론, 이런 것 따위죠. 예, 저는 신뢰하지 않습니다. 예, 그게 파시즘이에요. 예, 수비학, 그 다음에 음모론, 예, 마법학, 이게 다 파시즘으로 가는 지름길입니다. 이제 그렇게 강조드리겠습니다. 뭐 어쨌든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이 생각이고, 예, 강요하지 마세요, 남들한테. 예, 한국인의 70% 이상 맞았는데 본인이 안 맞았으면 안 맞은 거지. 예, 그거 강요하지 마세요, 남들에게. 그러면 미국에서도 왜 다 맞아야 되냐, 강요하냐. 거기에 대해서 인드라가 자유는 존중한다 얘기하잖아요. 예, 저는 그냥 당뇨병 환자이기 때문에 안 맞는 거지. 예, 저는 음모론에서 비판적이에요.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예, 지금 현재 그 무슨 전 세계 그 사회적 페럼 대책에 이렇게 나오는 것들에 대해서 부분적으로 비판적일 수는 있어요. 그러나 그것이 딥스 파시 음모론과 연결된 음모론과 연결돼서는 전 지지하지 않습니다. 예, 분명히 얘기할게요. 예, 전 지지하지 않아요. 떡밥이야. 좌우 파시즘 떡밥. 저는 거기에 휘둘릴 생각이 전혀 없습니다. 거기까지 얘기하고 더 이상 얘기하지 마세요. 넘어가겠습니다. 맞기 싫으면 맞지 마세요. 예. 뭐 그러면 미국처럼 뭐, 응? 직장 해고되고, 예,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인드라는 약간 비판적이긴 하지만 어쨌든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포드